네, 반갑습니다. 연관성 분석 실습 세 번째 시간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장바구니 데이터를 활용해서 의미 있는 규칙들을 도출하는 어, 그런 실습을 진행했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도출된 규칙을 사용해서 기대 수익을 우리가 산출을 할 건데, 그 기대 수익을 산출하기 위한 전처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전처리 과정이 조금 복잡해서 metanode라는 것을 활용해서 이 workflow를 깔끔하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인풋이 두 개고 아웃풋이 하나이기 때문에 어, 이렇게 생긴 metanode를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 시간에 저희가 이 과정을 통해서 어, 규칙 데이터를 깔끔하게 정리를 했었죠. 어, 규칙 데이터를 위로 연결해 주시고 어, 제품 상세 데이터가 여기 아래에 있는데 요거를 쭉 가지고 와서 이 두 번째 metanode 아랫부분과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metanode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규칙 데이터 하나하나를 handling 할 거기 때문에 그 규칙 데이터에 어, 규칙 아이디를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row 아이디라는 노드를 활용을 할 거고, 쭉 이어서 설정 버튼 들어가 보시면은 새로운 row 아이디 column을 만들 것이기 때문에 여기에 체크박스를 해주고, 우리가 만들 새로운 row 아이디 column명은 규칙 아이디라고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실행 버튼을 눌러 보시고 데이터를 보시면은 이렇게 규칙별로 row 아이디가 생성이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여기 조건부 제품이 이렇게 하나가 들어가 있는 규칙도 있지만 어, 두 개가 들어가 있는 규칙들도 굉장히 많죠. 그래서 이렇게 두 개로 그룹이 되어 있는 조건부 제품들을 하나하나씩 떼어주는 그런 전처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떼어주는 전처리는 ungroup이라는 노드를 활용해서 진행을 하게 되는데, ungroup을 검색해서 가지고 와주시고 쭉 이어서 설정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아까 묶여져 있는 column이 조건부 제품이었죠. 조건이라는 column을 include 쪽에 넣어주시고 apply OK, 실행 버튼을 눌러주시고 확인을 해보시면은 아까 두 개 이상 존재했던 그렇게 그룹화 되어 있었던 제품들이 하나하나 떼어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같은 규칙 아이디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원래 이 두 개의 조건부 제품이 하나의 그룹 안에 들어가 있었다는 사실을 이 규칙 아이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조건부 제품에 대한 상세 정보 column을 붙여주는 작업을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여기 조건부 제품이나 결론부 제품이나 이렇게 번호로만 되어 있잖아요. 이 번호가 과연 어떤 제품이고 그래서 가격이 얼마고 이런 것들을 조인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joiner라는 노드를 활용을 할 거고 어, 두 개의 데이터를 어떤 특정 기준을 정해서 조인을 할 거기 때문에 어, 위에는 방금 handling했던 ungroup 노드를 연결해주고 밑에는 저희가 밖에서부터 이렇게 쭉 끌고 왔었죠. 이 상세 제품 데이터 파일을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Configure 들어가셔서 어떤 column끼리 매칭을 해줄지 그런 join column을 지정을 해 주셔야 되는데 어, 방금 규칙에서는 조건부 제품 조건이라는 column과 밑에 상, 아이템 상세 정보에서는 어, 아이템 이 숫자로 되어 있었죠. 아이템을 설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조건 column에 있는 숫자와 이 아이템 column의 숫자를 기준으로 맞는 것끼리 이제 조인이 되게 됩니다. 오케이 버튼을 눌러 주시고 조인이 잘 됐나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만 봐보면은 이 번이라는 제품을 샀을 때 십이 번을 사는 경향이 있다라는 이 십사 번 규칙은 이 조건부 이 번이 이 코크 콜라였습니다. 십이 번은 슈림프였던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가격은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번 시간에는 전처리가 된 규칙 데이터를 가지고 어, 다른 어, 제품 상세 정보 데이터와 어, 조인해보는 그런 실습을 진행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결론부 제품의 데이터를 전처리하는 실습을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